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입니다. 지난 화요일이었죠. 우루과이전을 끝으로 팀 클린스만 출정식이 마무리됐습니다. 한국은 콜롬비아와 이 대 이 무승부, 우루과이에 일 대 이로 패배하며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알라이얀의 기적으로 십육 강 진출을 달성했던 한국은 월드컵 종료 이후 태극전사와 붉은 악마가 처음으로 만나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선수들은 각자 소속팀으로 돌아가 남은 시즌에 전념하게 됐는데요. 오늘 풋볼앤 이슈는 미소 되찾은 김민재, 차기 황태자 이강인 소속팀 복귀 완료입니다. 우루과이전이 끝나고 바로 다음날 두 해외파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한국을 떠났습니다. 철기둥 김민재 선수가 먼저 모습을 비췄는데요. 대표팀보다 소속팀에 집중하고 싶다라는 인터뷰를 남겨 많은 팬들이 걱정을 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별도 인터뷰는 하지 않았지만 평소처럼 팬 서비스를 하고 한국을 떠났습니다. 이후 김민재 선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잘못된 의미를 바로잡았고 대표팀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을 드러내며 논란을 일단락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를 경유하며 이탈리아 나폴리에 복귀한 김민재 선수는 빠듯한 스케줄이지만 에이씨 밀란전 데뷔 훈련에 곧바로 합류했습니다. 여러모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김민재 선수는 밝은 얼굴로 훈련에 집중했고요. 남은 시즌 본격적으로 스쿠데토와 빅이어 사냥에 전념할 예정입니다. 차기 황태자 이강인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스페인까지 직항만 최소 열세 시간이 걸리는 만만치 않은 여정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소속팀 마요르카에 복귀하여 동료들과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그만큼 마요르카는 매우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강인, 무리키, 곤잘레스, 라이코비치 등등 주축들이 A매치를 다녀왔으며 당장 일 일 새벽 오사수나전을 통해 리그 일정을 재개합니다. 현재 마요르카는 승점 삼십이 점으로 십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순위상으로는 여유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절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십칠 위 에스파뇰과 승점 차이가 오 점밖에 나지 않고 강등권인 십팔 위 발렌시아와 십구 위 알메리아와도 불과 육 점 차이입니다. 그만큼 남은 시즌 마요르카는 최대한 승리를 확보해야 잔류할 수 있는 상황이며 이강인 선수 역시 팀을 위해 곧바로 복귀하여 동료들과 다시 호흡을 맞췄습니다. 김민재 선수와 이강인 선수를 비롯하여 대부분 해외파 선수들이 한국을 떠났습니다.
이재성 선수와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캡틴 손흥민 선수는 아침 일찍부터 공항이 마비될 만큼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팬들 한 분 한 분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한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대표팀 경기를 마치고 복귀하고 있는 우리 태극전사들, 각자 팀에서 좋은 모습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고 유월 A매치 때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